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시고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역대하 20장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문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사밧을 치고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밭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받아졌죠. 아람에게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 하사, 하사 다말곳 엔게디에 디엔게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밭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상, 향하여 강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다 백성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백성읍에서 모여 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셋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laughs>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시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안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셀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건을, 아니하였건을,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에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였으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마따냐의 현손이요 여이엘의 증손이요 분하야의 손자요 스가야의 아들이더라. 아하 시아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이스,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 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나아가라. 그들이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기 여루엘 여루엘 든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에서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어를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며 여호사밭이 몸을 굽혀 땅을 얼굴을 땅에 대고 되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그가 자손과 보라 자손에게 속한 레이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두고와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경고히 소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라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온 안몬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암몽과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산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요다 사람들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들을 본 즉, 땅에 엎드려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박과 그의 백성이 가서 군 적군의 물건을 타지할 세 온즉그 가운데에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출을 탈취하는데, 탈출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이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았으므로 사흘 만으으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 들이니고, 넷째 날에 무리가 불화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곳을 불라가 물작이라 일컫더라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밭을 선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그들이 비파와 수군과 나파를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밭의 나라가 태평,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 있더라. 여호사밭이 유다의 왕위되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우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외 여우사밧의 시종 행적은 하나님의 아들 예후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더라. 유다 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 두 왕이 서로 연합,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수로 보내고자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사람 도다와후의 후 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우사밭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시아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실시리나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21장 여우사밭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수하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우들 아사랴와 여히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다는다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이 주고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라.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아오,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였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왕 위에 왕을 세우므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애워싼 에돔사람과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끌어 하였으며 그때에 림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를 버렸음이더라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그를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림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하며. 너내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내 백성과 내 자녀들과 내 아내들과 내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또네 너는 장, 창자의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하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그 가까운 아라바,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 아스 외에는 한, 사람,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 능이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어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후 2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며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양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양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람이 32세에 죽이 알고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리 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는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위성에 장사하였으나 여러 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역대하 22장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시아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왕, 유다 왕여호람의 아들 아시아가 왕이 되었더라.아시아가 왕이 될때 나이가 42세라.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린이라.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리아요 오므리의 손녀더라.아시아도 아베 길집 길로 행하였으니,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으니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 같이 악을 행하였더라아시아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러 라모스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요람이 아람왕 하사엘과 싸울 때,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아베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왕, 여호람의 아들 아시아가 이스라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아시아가 요람에게 감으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시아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갔어 님씨의 아들 예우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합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예우로 하여금 아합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 유다 방백들과 아시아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시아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시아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후가 찾음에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여호사밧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 이에 여, 아시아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아시아의 아, 어머니 아달리아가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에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왕의 딸요호 사부 아시 아시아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의, 그와 그의 요모를 침실에 품겨 아달리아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리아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부하은 여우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시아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여요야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그 나라를 다스렸더라. 23장 제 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호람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여하난의 여호, 여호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달랴와의 아들 마아세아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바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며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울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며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죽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이위 사람들 곧 안식일에 당번인 자들의 3분의 1은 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어다 제사장들과 수정들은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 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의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 경호할지니라 하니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의 안식일에 당번인 자와 안식일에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며 하고 우리가 왕자를 인도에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 새 여호야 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유리소서 하니라. 아달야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봄에 왕이 성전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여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 자라. 이에 아달리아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함에 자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를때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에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말문 어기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였더라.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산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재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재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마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제단을 드리며 다윗이 정한 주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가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 무슨 일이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종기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날아보자의 안침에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에 평온하더라 아달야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 24장 요아스가 왕에 오를 때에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바 아요시 비아요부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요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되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그 후에 요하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 하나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이 성막을 위하여 정한 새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 그 악한 연인 야달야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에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함하였음이 어떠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과 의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레위 사람들이 언제까지 괴를 메고 왕의 관리에게 나가지, 관리에게 가지고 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 보이면 왕의 서기관과 제사장에게 속한 관한이 와서 그 괴를 쏟고 다시 그곳에 가져다 두었더라. 때때로 이렇게 하여 돈을 많이 거두매 왕과 여우야다가 그 돈을 여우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보수하며 또 철공과 쇠, 노쇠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되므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경고하게 아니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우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그것으로 여호와의전했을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들이라 여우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여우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130세라 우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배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향하였음이더라 여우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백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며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만이라 그러나 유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laughs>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아를 감동시키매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던 눈이라 하나 무리가 함께 있게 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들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카라와 스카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니라. 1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력한 물건을 다메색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으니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유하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함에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요아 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심상에서 죽인지라 다윗 성에 장사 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와스의 아들 사박과 모압 여인 시므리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정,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위 되니라.